안녕하세요. 평택의 성취원입니다. 임인년 일월 용띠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용띠들의 운기는, 운세는, 일월의 운세는 어떻게 되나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삼 세 경진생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경진생은 어, 나이도 참 중요한 시기도 하지만 고민이 많아지는 시기다. 왜 그러냐면 자격증도 따야 되고 학교도 다니는 학생들은 또 공부에 열심히 해야 되고 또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나이들은 아직 아닌 경우도 많아요. 아르바이트나 이런 일을 하시고 또한 이십삼 세 어린 나이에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 고민이 많이 많아지는 시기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요즘에 주식이나 이런 쪽으로 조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투자를 조금 해도 나쁘지 않은 운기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친구들하고 답답한 안 좋은 일들이 있었다면 오해가 풀리고 대인관계가 원만해지는 그런 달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삼십오 세 무진생 일월의 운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진생은 직장을 이동하는 것도 좋다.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이동해서 내가 답답한 게 조금씩 풀릴 수 있는 그런 일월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너무 급하게 마음을 먹지 말고 서서하게 천천히 마음의 여유를 갖고 한다 보면 일이 풀릴 수 있고요. 머뭇거리다가 좋은 운기가 스쳐갈 수도 있다. 그런 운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분하게 yes no가 분명하게 본인이 판단하셔서 이동이나 또 사업을 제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십칠 세 병진생의 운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진생의 일월의 운기는 어, 본인이 지금까지 답답한 운기였다면 이제는 봄 단비에 꽃봉오리가 여는 형국으로 내가 사업을 하거나 직장에 있는 분들은 명예도 올라갈 수 있고 또 사업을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새로 해도 좋은 그런 운기고요. 직장에서 이동도 할 수 있고 또 변동을 해서 좋은 위치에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런 운기가 들어옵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건강만 조금 조심하시면 좋고요. 본인이 지금까지 개구리가 멀리 뛰기 위해서 움츠리고 있는, 있듯이 이제는 멀리 뛸 수 있는 그런 좋은 운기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오십구 세 갑진생의 운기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갑진생들은 어, 답답한 운기다 그래요. 뭐가 답답하냐? 건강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운기가 돌아오고 있고, 갑진생도 병진생과 마찬가지 금전 운기는 돌아오고 있어요. 삼재이지만 답답하진 않다. 돈이 원활하게 풀 수 있다. 그런 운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나 삼재는 삼재이겠죠. 어, 구설수나 또한 십이수, 관재 이런 거를 조심하셔서 본인이 잘 살펴, 살펴서 넘기시길 바랍니다. 또한 칠십일 세 임진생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임진생들은 우리가 옛날에 어, 거지들이 길거리에 앉아있으면 어른들이 적선하면 복이 들어온다 그러죠. 힘들고 어려운 사람 주변이나 가족이나 내가 덕을 쌓게 나면 그게 본인한테 아주 좋은 일로 돌아올 수 있다. 그런 보시하는 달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임진생들은 자손들도 위하고 과거를 돌아보면서 노후를 준비하고 이제 그럴 나이기 때문에 보시하고 덕을 쌓는 그런 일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일월 용띠들의 운세를 말씀드려보면 강가에 가서 큰 낚시를 하고 있죠. 큰 물고기를 얻는 형국이다. 귀인이 찾아오면 스스로 기회를 잘 받아들여야지 본인이 등을 돌리고 기회를 놓친다면 답답한 형국이다. 오십 대 오십, 오십으로 답답한 형국을 만들지 말고 귀인을 잘 받아들여서 본인이 좋은 운기를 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평택의 성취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